이, 이제 이 서유럽 역사를 하고 이제 유대인의 역사를 하다 보면, 역사 얘기하다 보면 제가 유대인들은 크게 둘로 나뉜다. 하나는 스페인 쪽으로 간 세파르디 유대인들과 이 동유럽으로 간 음, 아스, 아슈케나지 유대인들로 나뉜다. 크게 대별할 때. 근데 그걸 세분화시키면은 또 뭐 미즈라힘도 있고 또 카자리안도 있고 이렇게 하자르 사람들을 얘기하는 분들이 상당 계셔요. 어, 아주 지식이 높으신 분들이에요. 어, 하자르라고 하는 나라가 있었어요. 하자르라고 하는 왕조가 일시적으로 삼백여 년 해당돼요. 그 카스피해하고 우크라이나 사이, 예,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동부 지역이죠. 어, 지금 한참 전쟁 중인 도네츠크 어, 보다 더 동쪽, 어, 동쪽 지역에, 음, 나중에 가면 이제 거의 그 흑해 전 지역에 살게 되는데, 이 북쪽에서 내려온 민족이 있는데 그 지역을 지배하는 과정 속에 이 부여족이 동쪽에서 서쪽으로 계속 이동을 하다가 어, 거기서 이제 그 선주민하고 마주쳐서 전쟁을 하게 돼요. 전쟁을 하게 되는데 그 당시에 그, 그 서쪽으로 간 부여족의 족장의 아들이 다섯 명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중에 첫아들, 예, 첫아들이 누구하고 접전을 하게 되냐면 나중에 이제 하자르 왕국이 되는, 에, 그 민족하고 해서 패합니다. 패해서 그 부족으로 들어가는 거죠. 근데 이 하자르는, 하자르는 유대인인가? 어, 유대인이 올라와서 살았으니까 유대인 왕국이라고 볼 수 있죠. 무슨 얘기냐면 유대인들이 이제 백삼십오 년에 하드리아누스 황제에서 쫓겨나서, 음, 이 뿔뿔이 흩어져서 지금의 이라크, 이라크 지역에 살다가 거기만 있을 수 없으니까 이제 위쪽으로 이동을 해요. 이동을 해서 이렇게 지금의 독일이나, 아, 이런 지역으로 이제 올라오게 되는데, 에, 그, 그러니까 독일 이전에 체코나 이런 지역을 통과하게 되는데, 그 전에, 에, 어디를 통과해야 되냐면 그러면 이 카스피해하고, 어, 흑해 사이, 에, Black Sea하고 Caspian Sea를 사이를 지나가야 되든지 아니면 이제, 에, 흑해 서쪽으로 올라와야 되거든요. 근데 이 카스피해하고 흑해 사이에가 지금 나라들을 보면 어, 삼, 세 개의 나라가 있죠. 여행 가면 이제 이 세 나라를 보게 되는데, 그 터키 동쪽인데 위쪽에는 뭐가 있냐 그러면 아라랏산이 있단 말이죠. 어, 그걸 넘어서, 아라랏 쪽을 넘어서 이제 아슈케나지들이 이제 위쪽으로 올라오다가 보면 불갑을 이 흑해와 마주치게 돼요.
네, 흑해와 카스피해 사이를 지나게 되면 거기에 이제 거주를 했다고 보거든요. 그런데 그때가 언제냐면 육백 년대, 어, 그러니까 신라 시대가 시작되기, 통일 신라가 시작되기는 시점쯤, 그때 이제 일입니다. 그때 이 하자르라는 나라가 하나 생겨요. 음, 만드는 거죠. 그 통치자가, 통치자가 이제 그 시점이 되면 세계 정세는, 음, 종교 정세가 어떻게 되냐면, <clears throat> 서쪽에서는 비잔틴, 동로마 제국이 계속 동진을 해 올라오고, 그 다음에 남쪽에서는 무슬림, 이슬람, 아, 사라센, 와, 이 이슬람이 계속 올라오게 돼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지금의 우크라이나 쪽에서 이제 만나게 되는데, 그래서 거기를 통치하던 사람이 국가 종교를 이제 선택을 함에 있어서 하나는 이슬람교, 하나는 유대교, 하나는 기독교, 카톨릭이죠. 어, 세 개를 놓고 어떤 것을 선택하려고, 어, 선택할까 하다가, 그래서 유대교를, 어, 선택을 하게 됩니다. 유대교를. 그래서 유대인들과 그리고 어느 정도의 우리 민족이 섞이는 시점이라고 볼 수 있는 하자르 왕국이 생깁니다. 아, 그래서 우리 민족의 피에 하자르 왕조, 그러니까 이 유대인의 피가 섞여 있는가? 아, 참 그거는 논란의 소지가 많은데, 아, 하나 재밌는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이 유대인들도 또한 우리 민족과 마찬가지로 전 세계로 뿔뿔이 흩어져 다니는, 어, 노마드 아닌 노마드입니다. 할 수 없이 흩어져 다녔던 민족인데, 어, 결국은 이 유대인들이 거기에 멈추지 않고, 멈추지 않고 중국 땅에도 가서 살아요. 어, 중국 땅에서의 유대인의 흔적은 어디서 발견되냐면 송나라, 한국은 이제 고려시대, 한반도는 고려시대의 이야기입니다. 고려시대가 되면 구백 년대 말, 에, 천 년대 초반이 되면 유대인들이 중국 어디에서 사냐면, 그 당시 송나라의 수도가 어디냐면, 어, 카이펑이에요. 어, 카이펑이라고 한, 지금도 있죠. 에, 카이펑이라고 하는 곳에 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카이펑 유대인들의 흔적이 지금도 남아있어요. 그런데 이제 인구수가 적으니까, 아, 그런데 이제 예배 형식, 그들의 사는 형식이 아주 독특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중국인에게도 차별을 받은 거야. 그래서 국가에서 아예 그들에게 아예 중국 성씨를 하사를 해요. 몇 개를, 한 여덟 가지 종류를 하사를 하는데, 그 중에 대표 성씨가 뭐냐면, 어, 김씨도 있어요. 김씨, 그 다음에 장씨, 안씨, 에, 등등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들은 이제 이 그 지역의 중국인들과 혼인을 통해서 동화가 되기도 하는데, 알다시피 유대인들은 독특한 민족이어서 좀처럼 이민족하고 동화되려고 안 해요. 어, 차라리 누구하고 동화되냐면 그 위쪽에 지금의 신장 위그르, 위그르족, 어, 회족이라고 해요. 후이족이라 그러죠. 후이족, 회회족. 어, 회족하고 동화되었다고 보는 견해가 맞습니다. 많습니다. 그 회족, 후이족 하고 동화, 왜 회족이라 그러냐면 회족, 회회족이라 그래요. 사실은 회회족이라 그러는데 이 이슬람이에요. 무슬림 계통들인데 이들도 또한 이제 중국에 와서 살았는데 추우니까, 아, 신장 위구르가 춥습니다. 추우니까, 예, 따뜻하, 추울 때는 남쪽으로 내려가 살았다가 이제 풀리면, 어, 기온이 풀리면 이제 되돌아온다. 그래서 회족이에요. 후, 회회족이라고 불렀어요. 그들과 동화되어서 산 사람들 중에, 사람들 중에 이제 고려시대, 고려시대가 어떤 때를 맞이하냐면 처음에는 이제 태조왕건이 잘 세워서 이제 통치하다가 이 국제 정세가 이제 위쪽에 몽골이 생기잖아요. 원나라 막 이렇게 생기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부마국이 되는 상황이 발생하죠. 그러니까 속국이 되는 거죠, 일종의. 형제국도 아니고 부마국이에요. 부마국이, 그 부마란 말은 딸을, 혼인정책에 의해서 딸을 왕의 부인으로 삼는 거죠. 그리고, 어, 고려의 왕은 사위가 되는 거죠. 어, 그 일환으로 첫 번째가 누구냐면 충렬왕이에요. 충렬왕. 어, 충렬왕의 부인이 누가 되냐면은 제국공주라 그래서, 제국공주가 누구냐면, 어, 이 쿠빌라이의 딸이에요. 그 쿠빌라이는 이 누구의 손자냐면 바로 그 카, 징기스 칸의 손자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이 몽골리안이지. 그러니까 몽골리안의 딸인 제국공주를 수행하는 총책임자가 누구냐면 이 나중에 이제 한국 이름을 받게 되는 장순룡이라고 하는 인물이에요. 그 장순룡이 이 개경에 왔, 개성에 와서, 개성에 왔다가 고려니까, 어, 개성에 올란, 이, 저, 어, 그 당시에는 벽란도를 통해서 들어오죠. 지금 예성강 통해서 들어와서 이제 개성에서 안 돌아가고 거기 살아, 살아요. 어, 그래서 국가에서, 고려에서 그에게 성씨를 하사했는데 장씨, 그리고 이름은 순룡이라 해요. 장순룡. 그가 살았던 지역이 지금의 이 파주, 어, 아주 가깝습니다. 임진강 위에 파주 위쪽에 보면, 어, 호, 저수지가 하나 있어요. 그걸 뭐라 그러면 덕수저수지라 그래요. 덕수저수지. 그 덕수에 살아요. 덕수리. 그래서 그를 덕수장씨의 시조가 됩니다. 지금의 덕수장씨의 시조가 장순룡인데, 이 덕수라는 곳은 굉장히 그 지식인들, 아주 그 귀족들이 살던 곳이에요. 어, 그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냐면 바로 덕수 이씨, 바로 이순신 장군, 그리고 율곡 이. 율곡과, 율곡 이와 이순신 장군 같은 덕수 이씨예요. 거기에요, 거기. 어, 이 황해도. 음, 거기에 이제 덕수 장씨가 이제, 음, 거기다 이제 터전을 이루고 살면서 나중에는 지금 현재 이천 년대에는 계속해서 남하해 와서 살았기 때문에 지금에 어디 평택이나, 어, 요즘에 신도시 생긴 곳 어디죠? 거기, 어, 거기 가서 살게 돼요. 어, 그 시작점이 어디냐? 덕수장씨. 어, 이 덕수장씨가 얼마나 재밌냐면요. 이 덕수장씨 중에 유명한 인물들이 이 곳곳에서 발견됩니다. 우선은 왕실에서 발견이 돼요. 대단한 거예요, 이거 왕실. 어, 고, 어, 조선 왕실 마지막 임금인 고종. 고종 임금이 이제 을미사변으로 인해서, 어, 명성황후를 이제 잃게 되죠. 어, 그렇지만 그에게는 많은 여인들이 있었어요. 어, 대부분 이제 상궁이 이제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귀인이라는 저 호칭을 주고 이제, 에, 두는데, 귀인 중에 대표 귀인이 바로 엄귀인이에요. 엄귀인에게서 나온 이가 바로 영친왕이에요. 영친왕, 영친왕. 그리고 또 다른 귀인이 있어요. 양씨. 예, 귀인 양씨에게서 태어난 여인 딸이 바로 덕혜옹주예요. 그런데 또 한 여인이 있습니다. 바로 덕수 장씨가, 에, 이, 이 고종의 부인으로, 그러니까 상국인데 이제 귀인으로 되는데, 거기서 나온 이가 바로 의친왕이에요. 의친왕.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서 이, 이 조선 왕조의 그 종묘를 지내는 대표자가 한 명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어, 그전, 이전에는 영친왕 계열에서 했는데 다 끊겼어요. 이 의친왕 계열의 손자에 해당되는 분이 지금 이원이라고 하는 분이 의친왕 계열이에요. 의, 그러니까 의친왕은 이, 이게 의친왕이 누구냐면 덕수장씨의 아들이라 이 말이에요. 덕수장씨의 아들이고 의친왕이 연안 김씨하고 결혼을 해요. 연안 김씨 사이에서 자식들이 나오고, 또 연안 김씨 이외에도, 어, 수명의 여인들 사이에서 자손들이 있어서 지금도 그 자손들이 상당수 생존해 계셔요. 예, 상, 생존해 계시는데 그 시작점에 의친왕인데 의친왕의 어머니가 바로 덕수장씨인 거예요. 예, 덕수장씨. 어, 그래서 왕실에도 발견이 되고, 에, 화, 확인이 필요하긴 한데, 그렇게 들려오니까 저도 얘기를 하는데, 바로, 어, 대표 법무법인 있잖아요, 한국에. 예, 김앤장, 김앤장, 어, 김영무라고 하는 인물과 수길이라고 하는 두 인물이 만든 게 김앤장이에요. 어, 사십이 년생인가 그런데 둘 다 서울대 법대 동기예요. 어, 그리고 나중에 삼인방이니까 하나 더 추가되는 게 이재후라고 하는 인물이 이제 들어오거든요. 어, 다 서울대 법대. 그, 그 중에 이제 이 장수길이라고 하는 인물이 덕수장씨라고 하는 말이 굉장히 많이 떠돌죠. 어, 또, 이 배우 중에, 영화 배우 중에 장씨로 시작하는 배우도 있어요. 어, 이게 이 덕수장씨의 위쪽은 회족인데, 후이족인데, 후이족이 그냥 후이족이 아니라, 다시 말해서 그냥 이슬람이 아니라 유대인과 섞인, 유대인과 섞인 후이족의 후손이다. 덕 장순룡이라고 하는 인물은, 어, 그렇게 일반적으로 보거든요. 그렇게 본다면 이제 한국에도 이 유대인의 피가, 어, 전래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